미국 국방고등연구계획국이 최근 호주 양자기술 기업과 협력해 차세대 양자 항법 센서 개발에 착수했어요. 위성 신호가 차단되는 상황에서도 정확한 위치를 계산할 수 있는 장치, 이른바 슈퍼 나침반을 만들겠다는 것이죠. 양자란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작은 세상을 지배하는 규칙을 의미해요. 원자나 전자는 작은 알갱이처럼 행동하기도 하지만 동시에 물결처럼 퍼지기도 하죠. 이것을 양자의 두 가지 성질이라고 해요. 양자 센서는 이 특성을 이용해요. 쉽게 말해 원자를 눈에 보이지 않는 초정밀 자로 삼아 주변의 변화를 재는 기술이에요. 원자의 움직임은 아주 작은 차이에도 반응하기 때문에 미세한 흔들림이나 중력 변화를 감지할 수 있어요. 이에 양자 센서는 외부 신호의 영향을 받지 않고 정확도가 높다는 장점으로 주목을 받고 있어요. 이러한 특성은 국방 분야에서 절대적인 가치를 지녀요. 전투기가 적의 전자전에 의해 지피에스 신호를 잃어도 항로를 유지할 수 있고 잠수함은 해저 깊은 곳에서도 자신의 위치를 잃지 않죠. 장거리 미사일 역시 목표를 향해 정확히 날아갈 수 있어요. 그러나 양자 센서는 군사 영역에서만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. 운전할 때 터널에서 정확한 내비게이션을 작동한다거나 사막 같은 지피에스 취약 지역에서 비행기 항로 유지, 지질조사에서 지하 자원 분포 파악 등 산업과 직접 연결되는 부분에서도 양자 센서가 활용될 수 있어요. 그러나 양자 센서는 외부 진동, 온도 변화, 자기장 잡음에 매우 민감해요. 연구실에서 정밀하게 조절된 환경에서는 성능이 뛰어나지만 자동차나 비행기처럼 거친 환경에서 쓰기 위해서는 신호가 쉽게 흔들리지 않도록 안정화 기술이 필요하죠. 또 다른 난관은 크기와 운용 조건이에요. 많은 양자 센서는 극저온 장치와 정밀 레이저가 필요해서 아직 사람이 들고 다니기엔 크기가 매우 커요. 기술 상용화를 위해서는 더 저렴하고 작게 만들어야 해요. 양자 센서는 지피에스 의존도를 줄이고 언제나 안정적이라는 점에서 슈퍼 나침반이라 불려요. 기술적 한계에도 불구하고 각국이 치열하게 경쟁하는 것은 바로 이 때문이죠. 지피에스 이후의 항법 체계를 선점하는 것이 미래 군사 전략과 산업 경쟁력의 우위를 결정짓는 열쇠가 되고 있어요.